안녕하세요. 전 60대 주부입니다. 얼마 전 아이와 함께 앨범을 정리하다가 가족 사진을 보게 되면서 이런저런 얘기들이 생각나서 사연을 몇 장 적어봅니다. 사실 이 얘기는 저의 아이들도 그리고 남편도 모르고 저만 가슴속에 품고 살았던 얘기라서 조심스럽기도 하지만 언젠가 한 번쯤은 누군가에게 꼭 하고 싶은 얘기였기에 용기를 내봅니다. 어린 시절부터 제 인생은 막말로 진짜 뭐 같았습니다. 부모가 저를 버린 건지 아니면 돈을 벌러 떠난 건지 정확한 이유도 모른 채 교회 목사님 손에서 자랐습니다. 감사하게도 목사님은 저를 중학생이 될 때까지 돌봐주셨고 목사님의 자녀가 태어나면서 저는 고아원으로 보내졌습니다. 이렇게 성인이 되기 전까지 고아원에서 지냈고 20살이 될 무렵 저는 최소한의 퇴소 비용을 받아 고아원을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공부 욕심이 많았다 보니 대학은 꼭 가고 싶었는데 낮에는 돈을 벌어야 하니 선택지는 야간 대학뿐이었습니다. 결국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대학을 다니면서 겨우 대학을 졸업했고 그 뒤엔 반도체 공장으로 옮겨서 3교대 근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될 것 같아서 공장을 관두고 큰 맘 먹고 공무원 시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다행히도 3년 동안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서 30이라는 늦은 나이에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릴 때 전막 사회생활을 시작하려 했는데 혼자 지쳐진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힘들게 시험에 붙었으니 무슨 일이 있어도 퇴직하기 전까진 일을 하려고 했죠. 저는 한 지역의 시청에서 근무했는데 시민들의 민원을 처리해주는 부서에 처음 발령을 받았습니다. 안 그래도 소심하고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인데 사람들을 상대하려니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일하는 내내 두통에 시달렸고 퇴근을 하면 즐거운 게 아니라 다음날 출근할 생각에 불안 증세가 몰려와서 손이 떨리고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안 그래도 소심하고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인데 퇴근을 하면 즐거운 게 아니라 손이 떨리고 그러던 어느 날 민원 처리를 하고 있는데 한 남자가 서류를 들고 와서 몇 가지 문의를 해왔습니다. 그 남자의 물음에 답을 해주는데 갑자기 정신이 몽롱해지면서 잠이 오는 겁니다. 그렇게 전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눈을 떠보니 병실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앞에는 낯선 남자가 서 있는 겁니다.
정신을 차리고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하니 지금 일어나실 수 있겠어요? 좀 더 쉬셔야 할 것 같은데라고 하며 저를 일으켜주는데 낯선 남자의 터치가 조금 불편해서 제가 몸을 뒤척이니 좀 더 쉬셔야 할 것 같은데 제가 몸을 뒤척이다. 아, 죄송합니다. 저 누군지 모르시겠죠? 저 아까 시청에서 서류를 떼려고 했는데 갑자기 제 앞에서 쓰러지시는 바람에 우선 놀라서 제가 응급차 타고 같이 왔어요. 직원분들이 올 상황이 아닌 것 같아서 라고 자기 길을 소개하더라고요. 저는 감사한 마음에 퇴원 처리를 하고 그분에게 연락처를 물었습니다. 그래도 저 도와주신 분인데 식사 대접이라도 해야 할 것 같아서요. 그리고 일주일 뒤 그 남자와 저녁 식사를 하는데 사람이 너무 자상하고 괜찮더라고요. 그 남자는 아버지와 함께 작은 사업을 하는 남자였는데 겉모습만 봐도 저와는 너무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 같았습니다. 깔끔한 스타일의 옷도 유명 브랜드를 입고 다니고 누가 봐도 곱게 자란 티가 났죠. 몇 번 만나면서 저는 그 남자에게 호감을 느꼈지만 만나면 만날수록 욕심을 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 친인척 하나 없고 부모도 없는 고아원 출신의 재산이라고는 제가 월급 파서 모은 돈이 전부였으니까요. 이제 겨우 시험에 붙어서 작은 원룸 하나 마련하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서 그런지 그 멋진 남자 앞에만 있으면 제가 너무 작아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와 한 달 정도 만나면서 몇 번이나 헤어지자고 얘기하려 했지만 도저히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남자가 직업일하면서 잠깐 나와달라고 하더라고요. 남자는 차 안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차에 타자마자 저에게 입을 맞추더니 정식으로 연인이 되고 싶다고 하는 겁니다. 전 그 얘기를 듣고 펑펑 울어버렸습니다. 나같이 볼품없는 사람을 사랑해주는 사람이 나타나니 괜스레 눈물이 나더라고요. 전 그렇게 그 남자를 받아주기로 했고 1년 연애 끝에 저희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저야 부모님이 안 계셔서 저만 좋으면 결혼을 할 수 있었지만 문제는 남자의 어머니였습니다. 결혼을 반대하는 이유는 단지 제가 고아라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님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었지만 고아가 된 게 제 탓도 아니고 저만 나 보지도 않겠다고 하시니 솔직히 억울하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아버지는 달랐습니다. 오히려 제가 고아로 자랐는데 혼자 공부해서 공무원까지 됐다고 하니 따구가 있어 보인다며 저를 먼저 만나보고 싶다고 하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아버님과 처음으로 식사 자리가 마련됐고 저를 보며 환하게 웃어주셨던 미소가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거기에 술이 한 잔 들어가니 저도 마음이 편해지고 아버님께서 저에게 도마를 놓으시니 마치 이 결혼을 정말 허락받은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님이 잘해주시니 저도 그만큼 해드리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습니다. 결혼하기도 전이었지만 먼저 연락도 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단둘이 만나서 식사도 하고 아버님은 그런 제가 정말 마음에 드셨는지 얼른 결혼식을 준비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은 자기한테 맡기라면서요. 결국 저희 두 사람은 아버님을 등에 업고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고 감사하게도 작은 신혼집까지 마련해 주셨습니다. 대신 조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몸이 많이 어약한 편이다 보니 아버님께서는 일을 관두고 남편은 애조하길 원하셨습니다. 대신 무슨 일이 생기면 본인에게 바로 얘기하고 책임까지 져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지요. 저 말을 듣고 솔직히 고민을 안 했다면 거짓말입니다. 공무원이 되겠다고 고생한 3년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지만 저도 이제 남들처럼 가정이 생겼고 제 미래를 이 가족에게 바쳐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남편 사업이 꽤 잘 되기도 했었고 적어도 돈 때문에 마음고생 할 일은 없어 보였기 때문이죠. 전 사직서를 제출했고 시댁 근처에 신혼집을 얻어 남편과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점점 남편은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보다 저를 사랑해 줄 것 같던 사람이 외박은 점점 잦아지고 연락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잔소리를 하면 바로 손이 올라왔고 폭력을 쓰려 하더군요. 전 그럴 때마다 아버님을 찾아갔고 아버님께서는 저 대신 남편에게 쓴소리도 하고 혼을 내기도 하셨습니다. 그렇게 결혼 3년 차쯤 됐을까 드디어 사건이 터졌습니다. 점심때 친구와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는 남편 회사 근처였습니다. 친구와 점심을 먹고 남편이랑 커피 한잔 하려고 휴대폰을 꺼내든 순간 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남편이 낯선 여자의 허리를 감고 길을 걷고 있더라고요.
멀리 있어서 흐릿했지만 분명 제가 아침에 챙겨준 셔츠에 신발 그리고 제 키까지 누가 봐도 남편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남편에게 달려가 딱이라도 때리고 그 여자의 머리차라도 잡았어야 했지만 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이대로 이혼을 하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저 막막하기만 했거든요. 그 일이 있고 난 뒤 남편의 바람은 더 과감해졌습니다. 대놓고 집 앞에 차를 세워두고 그 여자와 데이트를 하고 동네에서도 팔짱을 끼고 다니면서 부부 행세를 했습니다. 어찌나 유난들을 떨고 다녔는지 이미 동네에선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다는 소문이 파다할 정도였으니까요. 한 번은 동네에 부끄럽게 뭐 하는 거야. 바람을 피려면 조용히 피던가 하고 먼저 한마디 던졌더니 황당하다는 듯 대답하더군요. 여자가 말이야, 남편이 집에 오면 좀 살갑게 애교도 부리고 그래야지 목석처럼 앉아서 말 한마디 안 하는데 무슨 재미로 집에 오겠냐 안 그래? 저 말을 듣는데 기가 막히더군요. 마치 자기가 바람을 핀 이유가 저 때문이라는 것처럼 말을 하고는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저는 저 말을 꺼내기까지 몇 날 며칠을 고민했는데 고작 돌아오는 대답이 저 따위라니. 이대로 집에 혼자 있으면 이대로 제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누군가에게 위로받고 싶었지만 전화 한 통 걸 곳이 없었습니다. 전 결국 시댁에 모든 사실을 다 얘기했고 어머님은 남자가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라며 그냥 잊고 살라고 하는 반면 아버님은 달랐습니다. 이 새끼 저 새끼 입에 담지 못할 험한 욕을 하시더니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당장 집으로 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날 밤 남편은 밤새도록 아버님에게 두들겨 맞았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당장 이혼이라도 하고 싶었지만 뱃속에 아이와 직장도 없는 제가 갈 곳이 없었기에 섣불리 이혼 얘기는 꺼내지도 못하겠다고요. 아무 말도 못하는 저를 보고 아버님은 허튼 생각하지 말고 신혼집 정리하고 여기로 들어와라. 내가 저놈은 무슨 일이 있어도 버릇을 고쳐놓을 테니 나만 믿고 들어와라고 하시더군요. 평소 아버님 말이라면 꼼짝을 못하던 남편은 일주일 만에 신혼집을 정리했고 저희 부부는 결국 시댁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버님 말대로 시댁으로 들어오니 남편이 꼼짝을 못하더라고요. 그렇게 5년 정도 그 집에 살면서 아이도 출산했고 크고 작은 사건들은 있었지만 그냥 남들처럼 평범한 날들을 보냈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아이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깜빡하고 열쇠를 안 가지고 와서 밖에서 문을 두드렸는데 인기척이 없는 겁니다. 분명 어머님이 집에 실시간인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길래 어머님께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으시더라고요. 괜스레 불길한 예감이 들어 열쇠 수리공을 불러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현관문을 여는 순간 저는 너무 놀라서 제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어머님이 가슴을 부여잡고 문 앞에 쓰러져 계시는 겁니다. 놀란 저 대신 열쇠 수리공이 119에 신고를 해주었고 응급차를 타고 가면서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60세 전화를 받은 가족들이 모두 병원으로 모였지만 이미 병원에 도착했을 때 어머님은 심장은 멈춰 있었습니다. 평소 혈관 질환을 갖고 계셔서 건강에 주의를 했지만 급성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죽음 앞에 가족들 모두 슬픔을 감추지 못했고 아버님은 어머님 손을 잡고 펑펑 우셨습니다. 그렇게 갑작스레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 아버님의 건강도 급격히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신우들은 이미 결혼을 해서 아버님을 모실 수 없다는 입장이었고 제가 집에 있으니 요양보호사는 부르지 말자고 하더군요. 결국 전 아버님과 함께 살며 아버님의 수발을 들었습니다. 매니마다 식사를 챙겨드리는 것은 기본이었고 관절염이 심해지셔서 거동이 불편하신 아버님은 휠체어 생활을 하셨는데 화장실에 가실 때나 밖에 볼 일이 있으실 때도 항상 제가 아버님을 모시고 다녔습니다. 솔직히 처음 오면은 왜 내가 이런 일을 해야 하는지 싶은 생각에 도망치고 싶고 아버님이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 돈이 없는 집도 아니고 누가 나한테 월급을 주는 것도 아닌데 자식들도 안 하는 걸 며느리인 제가 하고 있으니 가끔 투정을 부리고 화를 내는 저를 보면서 아버님도 제게 죄스러운 마음이 드셨나 봅니다. 제가 짜증을 내도 아버님은 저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달고 사셨습니다. 하루는 제발 요양원으로 보내달라 사정하시는데 저 때문인 것 같아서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결국 아버님께 제가 할 수 있을 때까진 모시겠다고 약속을 드렸죠. 그렇게 아버님을 모시고 산지 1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서로 살부비며 살다 보니 아빠와 딸처럼 정말 막역한 사이가 되었고 신기하게도 아버님이 점점 건강을 되찾으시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낮에는 저랑 같이 밖에 나가서 같이 산책도 하고 바람도 좀 쐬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반면 밤만 되면 저랑 남편을 빤히 저를 쳐다보시기만 하고 묻는 말에는 대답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새벽부터 일어나서는 방 안에서 혼자 어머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막 울부짖기도 하셨습니다. 하루는 남편이 조심스럽게 먼저 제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여보, 내 생각엔 아버지 치매 같은데 좀 이상하잖아. 대답도 잘 안 하고 말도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 낮에 시간 될 때 당신이 모시고 병원 좀 가봐. 거참 노인네. 이젠 하다하다 머리가 말썽이네. 제가 치매 노인을 겪어본 적은 없지만 치매라기엔 아버님은 저와 대화도 잘하시고 장난도 잘 치셨는데 남편이 저렇게 얘기하는 걸 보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좀처럼 감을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날이 밝으면 아버님을 모시고 병원에 가야 하나 생각하고 침대에 누워 잠이 들렸는데 밖에서 인기척이 들리는 겁니다. 남편은 제 옆에 누워 코를 골며 자고 있고 인기척이라면 아버님뿐인데 뭐가 필요하신가 싶어 밖에 나왔더니 후다닥 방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그 다음 날도 또 다음 날도 아버님은 밤마다 제 방 앞에서 서성이시다가 제가 나오면 다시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왜 저러시는 건지 궁금하면서도 별별 생각이 다 들더군요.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신 후로 외로워서 저러시는 건지 뭐가 필요하신데 말을 못하시는 건지 저는 걱정스런 마음에 거실에서 아버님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졸린 눈을 비비면서 아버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새벽 1시가 넘어서야 아버님이 방에서 나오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저를 보고는 놀라지도 않으시는 겁니다. 제가 작은 목소리로 아버님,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저한테 말씀하세요. 라고 했더니 아버님이 제 옆에 앉으시더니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작은 소리로 뭐라고 하시는데 처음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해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버님이 눈물을 뚝뚝 흘리시는 겁니다. 큰 소리로 울지는 못하시고 숨죽여서 우시는데 저까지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는 이유도 모른 채 아버님을 위로해드렸고 아버님은 힘들게 입을 여셨습니다. 희정아, 정말 고맙다. 내가 너한테 정말 고마워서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정말 고생 많았다.
내가 한 번은 꼭 말해야지 생각을 했는데 정말 고생 많았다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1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아버님을 모시고 살았지만 미안하다는 말뿐 고맙다거나 고생했다는 말은 한 번도 해주신 적이 없으셨거든요. 제가 아버님 앞에서 울자 아버님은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몇 시간 동안 이런저런 얘기들을 나눴지요. 그리고는 동이틀 무렵 아버님은 저에게 작은 종이 한 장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종이 속에는 유언장이라는 세 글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언장에 적힌 내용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님이 가지고 계신 재산의 일부만 남겨두고 모두 저에게 위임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저는 돈을 바라고 아버님을 모신 것이 아니라 정말 제 아버지라는 생각으로 아버님을 모신 건데 그 유언장을 보고 마음이 너무 무거워졌습니다. 아버님, 제가 이런 걸 바라고 아버님과 함께 지낸 게 아니에요. 아버님은 그냥 제 아버지나 다름없으시고 제가 잘해드린 것도 없는데 라며 말끝을 흘렸지요. 그럼 알지, 내가 왜 그걸 모르겠니? 자식들도 다 마다한 걸 며느리인 내가 해줬으니 거절 말고 받아라. 내 평생 은혜를 갚으려면 이걸로도 많이 부족하다만 이렇게라도 해야 내 마음이 편해질 것 같다. 말씀하시고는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뒤 저 남편 아버님 모두 아무 일 없다는 듯 평범하게 지냈습니다. 저도 아버님도 그날 일에 대해서는 얘기를 꺼내지 않았지요. 그리고 3년 뒤쯤 아버님의 아침상을 차려서 방으로 가지고 들어갔는데 아버님께서 누워서 눈만 껌뻑껌뻑 하시는 겁니다. 아버님 일어나서 식사 드세요. 마늘 장아찌 좋아하셔서 그거 만들었어요. 하고 말씀드리는 순간 헛기침을 크게 하시더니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저는 아버님을 끌어안고 펑펑 울었고 결국 아버님의 임종을 지킨 며느리가 됐습니다. 아버님 장례를 치르고 물건들을 정리하는데 시누들이 집으로 몰려왔습니다. 아버지 유언장을 발견했다는데 시누가 갖고 있는 유언장에는 재산의 10%를 자식 셋이 나눠 갖고 나머지는 아버님께서 평생 후원해 오신 보육원에 기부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유언장을 보고는 세 남매는 아버님을 원망하는 곡소리를 냈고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 모습을 멀뚱멀뚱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물론 아버님이 제게 주신 유언장 얘기는 굳이 하지 않았지요.
어차피 제 돈도 아니었고 아버님께서 좋은 일에 쓰시겠다고 결정하셨으니 그 뜻을 따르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한 달 정도 시간이 흐르고 우리 집으로 웬 남자가 한 명 찾아왔습니다. 그 남자는 자신을 변호사라고 소개하고 작은 명함과 함께 재산 위임장과 이혼 서류를 제게 건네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살아생전 아버님께서 변호사를 통해 유언장을 미리 전달해 두셨고 재산 위임 조건은 남편과 이혼하는 것이라고 하셨답니다. 이 사실은 돌아가신 아버님과 변호사 그리고 저만 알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는데 전 그 자리에 주저앉아 펑펑 울어버렸습니다. 아버님 바람대로 전 짐을 싸서 그 집을 나왔고 아버님이 남겨주신 재산으로 작은 아파트 한 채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는 이혼 서류를 우편으로 보냈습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남편은 별말 없이 동의했고 저희 부부는 그렇게 합의하에 이혼을 하게 됐지요. 벌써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남편과 이혼을 한 지 5년이 지났습니다. 전 지금도 아버님 일이 되면 저 혼자 작게 제사를 지내고 가끔 산소에 찾아뵙고 인사도 드립니다. 비록 제가 며느리로 아버님을 만났지만 친부모보다 저를 예쁘게 해주시고 사랑해주신 아버님에게 기회를 통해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버님 정말 감사합니다.